저는 우리 회사에서 제일 야무진 선영 씨를 좋아합니다. 오늘은 용기 내어 퇴근 후에 뭐 하는지 물어보려고 합니다. 서영 씨, 퇴근후에 뭐 하세요?
공부요.
무슨 공부? 같이 공부할래요? 저 공부 되게 잘했는데.
괜찮아요, 평택시. 부담스러워할 거 알았잖아요.
기회를 보다가 탕비실에서 혼자 밥 먹는 선영 씨를 발견했습니다. 서영 씨,
네?
혹시 혼자 밥 먹는 거라면 같이 먹을래?
아니요. 혼자 먹는 거 좋아해요. 괜찮아요, 평택시. 원래 혼자서도 밥 잘 먹었잖아요.
퇴근하는 선영 씨를 붙잡고 마지막 용기를 내기로 했습니다. 선영 씨, 잠시만요. 지금 이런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서영 씨 보면 항상 바빠요. 꼭 이직 준비한 사람 같아요.
네, 저 이직해요. 건강하세요. 괜찮아요, 평택시. 평택시도 이직 준비할 수 있어요. 평택 청년 취업 성공 지원 사업과 함께라면요.
청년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는 평택시 청년지원센터 청년쉼. 만 십구 세부터 삼십구 세까지 평택 청년이라면 누구나 다양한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선영 씨도 평택시도 행복한 평택시에서 새로운 내일을 응원해보세요. 선영 씨랑은 끝이지만 평택시 청년 취업 성공 지원 사업은 끝나지 않아요.